택배요.
오, 따뜻하고 좋은데 외출 좀 해볼까? 겨울은 역시 패딩이지. 아, 근데 버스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야, 씨, 야, 이거 다리가 너무 춥다, 야. 아, 으아. 아, 야, 안 되겠다. 야, 씨, 외출 안 해. 아니야, 이불 밖은 위험해. 안 나가!
Few moments later.
야, 어디가? 야, 같이 가. 아, 외롭다. 아우, 추워, 씨. 뭐야? 여기도 롱패딩, 저기도 롱패딩. 왜 나만 숏패딩인 거지? 나만 빼고 다 롱패딩이네. 나도 롱패딩 구경이나 해볼까? 1, 10, 100. 브랜드 롱패딩이 이렇게나 비싸? 내 통장 잔고가... 가성비 좋은 롱패딩은 어디 없나? 아, 어우, 씨, 야, 이거 뭐야? 가격도 미쳤고 후기도 미쳤네. 이번 겨울은 바로 이거다.
택배요.
오, 좋은데? 뭐야? 맨투맨까지? 1+1이잖아. 대박이야. 너무 마음에 들어. 롱패딩도 있겠다. 외출 한번 해볼까? 오늘은 뭘 입지? 이제 롱패딩으로 다리까지 다 가려줘서 레깅스는 no no 필요가 없어. No no. 바지 하나만 있으면 되지. 에이, 저 사람 롱패딩 길이가 왜 이렇게 어정쩡해? 뭐야? 이 사람은 후드도 없어. 겨울에는 역시 롱패딩!